할렐루야. 드디어 우리 주님 부활하신 아침이 밝았습니다. 부활주일 특별새벽기도회 사도신경하심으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60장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함께 찬양합시다. 찬송가 160장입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12절 말씀 봉독합니다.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핀 누가복음 24장 1절로 12절에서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기는 23장 56절의 맨 마지막 부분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이것까지 읽긴 했는데 1절 말씀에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새벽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새벽 중에서도 매우 이른 새벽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아직 채 해가 뜨기 전에 점점 어둠이 몰려가는 이른 여명, 이 시기를 오늘의 성경에 새벽이라고 일컫는 그 단어가 의미하는 시점입니다. 이것은 어둠의 때가 지나고 빛의 때가 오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기에 충분한 그런 때이기도 하지요. 이 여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23장 55절에 등장하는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를 말하고 있고, 마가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를 언급하고 있고요. 요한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름이 밝혀진 여인만 해도 4명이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와 또 요한나, 이런 여성들이 이름이 언급되고 있고, 이 네 분 이외에도 다른 여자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명의 공회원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이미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약 32kg 정도를 가져와서 이미 예수님의 시신을 씻고 닦은 후에 향품을 바르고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안치시켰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세마포에 싸여 무덤에 안치되는 것만 보았었는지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서둘러 준비했던 향품을 가지고 주일 이른 새벽에 무덤으로 간 것입니다. 이 여인들이 무덤에서 본 것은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무덤을 닫았던 돌문은 굴려 옮겨져 있었고 무덤 안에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누가복음을 우리말로는 예수님의 시체라고 얘기했지만 헬라 원어로 보면 주 예수의 몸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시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일부러 몸은 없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이 사건은 이 여인들을 충분히 근심에 몰아넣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두 천사가 여인들 옆에 등장해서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당연하게도 살아있는 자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리킬 것이고 죽은 자란 사망의 덫에 갇혀서 다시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미 부활하셨으므로 살아있는 사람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말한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미 살아나셨고 무덤에 계시지 않으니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친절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시 그들에게 들려주지요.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 여인들은 자신들에게 누구보다도 존귀한 예수님이 합당한 장례 절차 없이 무덤에 모셔진 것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뒤늦게라도 예수님께 합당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향품을 준비해 가져온 것이죠. 이때 이 여인들의 관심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마가복음 16장 3절의 말씀입니다.
장정 두세 사람으로도 굴리기 힘들 돌문을 여성들이 어떻게 열 수 있겠습니까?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계실 때는 그분의 고난에 함께 아파했고, 예수님이 죽으실 때는 그로 인해 비통했으며, 예수님이 무덤에 머물러 계실 때는 슬픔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들을 상기해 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었으며, 그로 인해 이 여인들은 슬픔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상기해 볼 것을 요구합니다. 즉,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 때 슬픔을 이기고 소망을 가질 수 있으나, 문제에 집중할 때는 소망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여인들이 슬픔 중에라도 예수님이 반복해서 예고하셨던 것처럼 죽으신 후에 제3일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생각이라도 했더라면 이른 새벽 무덤으로 가는 그들의 발길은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찬 발걸음이었을 것이고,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근심하는 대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삼위 하나님 안에서 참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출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성경 말씀을 통독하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데 더욱 힘쓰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리 큰 슬픔에, 아무리 큰 비통에, 아무리 큰 고난에 공감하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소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슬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예수님의 무덤에 갈 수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무덤이 텅 빈 것을 보는 즉시 우리의 심령은 기쁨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부활의 신앙으로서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십시다. 천사의 말을 듣고서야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써 놀랍게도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진리이셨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들은 즉시 11 사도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돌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지요. 그녀들이 무덤에 찾아갔던 일, 무덤이 열려있던 일, 무덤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던 일과 두 천사가 나타나 해준 이야기 등을 아직 슬픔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이라 할 수 있는 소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또 다른 사람들은 이 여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지요. 이들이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이따가 부활주일 예배 시간에 좀 더 다루기로 하고요. 다만 이들 가운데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고 세마포만 보이는 것을 보면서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일들을 보면 심지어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그분께 배웠던 사람들에게조차 예수님의 부활은 믿기 쉬운 일은 결코 아니었던 것이죠. 어찌 쉽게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반응을 여인들의 반응과 비교해 보면 결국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정도가 부활을 믿을 것인지의 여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가 하는 문제와 직결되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그래서 예수님 안에는 거짓이 있을 수 없으며 예수님이 진리이시라는 것을 믿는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요. 이는 곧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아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요, 예수님에 대한 불신이며 성령님에 대한 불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불신자에게는 슬픔이나 낙심이나 낭망을 극복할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라야 소망이 생겨서 슬픔과 낙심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기 어려운 일임에는 틀림없지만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장면을 본 사람들만 해도 500여 명이나 남아 있었고, 누가복음이 기록되던 당시, 또 사도 바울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던 당시, 한참 박해가 진행되고 있던 그 당시에도 그것을 목격했던 사람들 가운데 절반이나 살아 있었다는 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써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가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이 계시하는 삼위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부활 신앙으로서 이 세상에서의 슬픔과 낙심 또 낭망을 극복하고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도록, 부활의 기쁨이 온 세상에 가득하도록, 또 오늘 있을 부활주일 예배와 성찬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부활의 아침입니다. 성경 말씀이 계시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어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부활 신앙으로서 이 세상에서의 슬픔과 낙심과 낭망을 극복하고 하나님 안에 소망을 발견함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기쁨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소망하오매 우리가 부활의 증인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하신 그 복음의 소식을 널리 퍼뜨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또 부활주일을 맞아 교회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예배로서 함께 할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참여하게 하시고 성찬식과 예배에 진행되는 모든 과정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 기쁨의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으로 아버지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성도들에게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되 특별히 대통령 선거를 위한 여러 가지 절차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이 평화롭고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시며 대통령 선거 또한 안전하게 치러지게 하셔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새로운 대통령이 선임되게 하시되 그분이 하나님을 두려이 여기는 자요, 국민을 사랑하는 자요, 나라의 이익을 위하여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이 나라를 위하여 봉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